자, 피다평 우선 질문사항 좀 받아보고 진행하겠습니다. 피다평 뭐 준비사항 중 질문사항 간단하게 받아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세요? <laughs> 피다평 질문 받고 갑니다. 받겠습니다. 뭐 엉뚱한 거 질문하지 마시고, 예. 전 초보기 때문에 저는 잘 모름, 아프리카 TV는 초보기 때문에 그냥 약간 버벅거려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질문사항 좀 받아보고요. 질문사항이 없으시면 바로 그냥 1시부터 강의를 진행합니다. 글쎄요, 계산기 문제는 여태까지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가져가 보세요. 네, 여태까지 계산기 문제는 피다평에서 나온 적은 없습니다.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예. 네. 전반적으로 질문해 보세요. 예. 제가 아는 범위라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입장요? 입장은 뭐 30분 전인가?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어떻게, 피다평은 교실이잖아요, 교실. 피다평 일반 교실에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입장은 시간은 그때 뭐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이미 시험을 보고 있다면 입장이 안 될 것 같고요. 뭐 오픈이 되어 있다면 그냥 미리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볼펜은 꼭 가져가시고요. 예. 작업형은 유료 수강생들 분들만 비밀번호 알려드리고 진행합니다. 작업형은 작업형 이렇게 강의를 할 계획이 아직은 없습니다. 예.
작업형 만약에 하게 된다면 한글날에 진행을 할 거고요. 무료로 전체 오픈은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작업형은. 답안지 꽉 채우는 것보다 내용이 더 중요해요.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답은 한 답안지 빈 공란의 80% 정도는 채우셔야 되고요. 예, 답은 최대한 기승전결로, 예, 꽉 가급적 깔끔하게 작성을 하시는 것들이 점수가 더 높습니다. 피답형에서는 한 40점 정도가 배점을, 60점 만점에 한 40에서 45점은 나오셔야 돼요. 그래야 작업형이 한 20점 정도 나와야 합격이 가능하니까. 예. 피답형은 40점 이상 충분히 나옵니다. 예. 답안지 안쪽에 딱 결정되어 있어요. 그 칸이 결정되어 있으니까 그것만 그냥 딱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세 가지, 네 가지만 해도 앞부분만 인정이 됩니다. 앞부분만. 앞에 두 가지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먼저 답변, 자기가 확실한 답변을 먼저 두 가지 정도 쓰시고, 여유 공간이 있으면 조금 더 써주시면 아무래도 조금 인정을 조금 더 많이 받으시겠죠. 예. 갑자기 강의 도중에 질문하지 마시고, 예. 강의 도중에 질문하지 마시고, 또 질문 받아볼게요. 지금까지 해보신 것 중에 문제 중에 문제, 질문지는 이 본강에서 지금 질문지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질문지 구성 부분은 모르겠어요. 근데 이론적인 부분은 조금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괜찮으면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칸수가 결정이 되어 있어요. 칸수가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한 4줄 경중라면 한 3줄만 채우시면 돼요. 3줄만. 4줄 정도만 공간이 되었다면 한 3줄 정도. 그러니까는 문제 나오고 답란이 칸이 결정돼요. 답란이 아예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만 채워서 답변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길게 써야 될지 짧게 써야 될지는 그 빈 공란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답안지 따로 문제집 따로가 아니고 문제 안에 답안지가 결정이 되어 있어요. 칸란이 4줄이 됐지 5줄이 됐지. 그럼 거기에 맞춰서만 답안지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가급적 요청사항 그 칸란을 다 채우시면 돼요. 그 안에서 맞춤형으로 너무 길게 써야 될지 짧게 써야 될지는 칸란을 보시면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피더평 요약 정리만 할 거고요. 저거는 안 할 예정입니다. 저거 뭐야, 설문지 조사표는 작성 부분은 아마 강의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이 되면 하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설문지 부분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표 작성하는 부분은 가급적 할 수 있으면 가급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할 수 있으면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예. 너무 길게 질문하셔가지고 천천히요. 두 가지를 면접 경우 질문지를 사용한 면접조사라는 거네요. 예, 답안지 작성의 면접 오류 질문, 그러니까 면접 조사는 질문지를 아예 구성해서 진행하는 방법하고 아닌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면 질문지를 사용하여 면접하는 경우는 표준화 면접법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표준화 면접법의 단점을 좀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어렵다, 뭐 대응하기 좀 어렵다, 뭐 그 정도로 답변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표준화 면접이잖아요. 표준화 면접. 네. 자, 7분부터는, 그러니까 1시부터는, 정각 1시부터는 바로 진행할게요. 1시부터는 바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1시부터 4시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은 제가 상황 봐서 조금씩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상 한번 보실게요. 화면상에 좀 글씨체가 이거 제가 해봤는데, 지금 해봤는데 이거 이상의 좋게 좀 화면이 좀 나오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의견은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해서 약간씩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표 뒤에 부분은 그냥 샘플로 참고용으로 보세요. 참고용으로. 그러니까 그 문제가 똑같이 나올 수도 있고 똑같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화소가 좀 어떠신가요? 이거 더 이상의 화소가 좀 힘들어요. 제가 뭐 전문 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해야 되네요. 요 정도면 괜찮을까요? 요 정도? 이거 이상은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제가. 예. 이거 하시면 좀 글씨체가 좀 깨지지 않으세요? 이 정도면 실내 싱이라고 보이지 않으세요? 실내 싱? 계산 문제는 거의 안 나오지만 가져오세요. 가져가세요. 계산기는. 네. 그냥 이 정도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너무 작게 하면은 제가 조절하기가 좀 힘들어서. 네, 알겠습니다. 자, 5분 뒤에 진행합니다. 5분 뒤에. 자, 질문사항 조금만 더 받아볼게요. 질문 받겠습니다. 그 커트라인은 부분 점수 합치셔야죠. 여기서 커트라인은 없어요. 피답형에 커트라인은 없어요. 합쳐서 60점이니까. 그러니까 피답형에서 40점은 맞으셔야 돼요. 피답형에서 40점은 맞으셔야 되고요. 작업형에서 25점 정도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시기 바랍니다. 부분 점수는 물론 있습니다. 타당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타당도 높이는 거는 무작위가 아니죠. 타당도는 조사, 측정, 정확하게 조사하는 거기 때문에 측정 도구 자체를 잘 만들어야 되죠. 예. 그 다음에 표본 추출 방법보다는 표본 리스트를 먼저 제대로 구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예. 타당도는 정확도잖아요. 정확도. 정확도하고 무작위하고는 그렇게 큰 관계는, 뭐, 물론 관계가 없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예. 그런 부분은 고민하셔야 돼요. 자, 3분 후에 바로 진행합니다. 3분 후에 바로, 바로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강의 내용은 아마 제가 시간, 뭐, 오픈이 되면, 올라갈 수 있으면 올려드릴 거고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예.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예.
한 요 정도 수준에서 좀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형은